이분의 고집은 정말 대단한 게 청개구리 고집이라 그래요. 거꾸로 안 해. 언제는 국민들이 그렇게 대국민 담화나 기자회견 소통하고 싶어하고 말을 듣고 싶어 할 때는 절대 안 하다가 이제는 감옥 가니까 툭하면 메시지 내고 툭하면 소통을 하고 자기 필요에 의해서만 소통하는 분이야. 국민이 원할 때는 안 해주다가 자기가 급하니까. 그게 전형적인 약자죠. 그렇죠? 국민이 필요할 때 도와줘야 강자인데 국민이 필요할 때는 안 해줘. 그러다 자기가 급하니까 이제 지지율 얻으려고. 법치주의자도 아닌 거죠. 법치주의자는 법대로인데 법치주의를 민심으로 뒤엎으려고 그래. 갑자기 마음이 중요해졌어. 예전엔 전광판은 안 본다 선수는 이러더니 이제는 전광판만 보네. 그걸 위해서 대국민 담화하는 거죠. 국민의 마음 이해해 주는 게 아니라 나 급하니까 지지율 좀 올려서 법치주의 엎어보려고 지금 발언한다고 하는데 누가 듣겠습니까? 이제는 어떤 말을 해도 소용이 없는 거야. 그리고 사과? 사과도 자기가 급하고 필요하니까 하잖아요. 늘 그런 식이야. 자기가 필요할 때 해. 이재명 대표랑 쌍둥이 같아요. 도플갱어. 자기가 필요하니까 비명 횡사시켰던 사람들 다 손을 붙잡고 갑자기 자기가 급해서. 그게 통합입니까? 자기가 급하니까 하는 짓이지. 약자들이 속이 빤히 보이는 짓을 해요. 국민들이 봐도 속이 빤히 보일 때 어떻죠? 그게 수치예요. 의식 수준이 아주 낮은 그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안 되죠. 의식이 국민보다 높아야 돼. 그래서 국민이 저분이 뭘 생각하나 이렇게 궁금해하고 그분이 어떤 행동을 할 때 깊이를 가늠을 못 해야 되는데 멀리 미래를 내다보고 코앞도 못 봐. 그리고 국민이 보면 그냥 그 손바닥만한 뱃속이 다 보여. 이런 사람들은 지도자 하면 안 되는 거죠. 지리산 영채마을로 오세요.